안녕하세요. 중년사랑위원회 서윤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자신의 잠자리 실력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어떨까요? 여자들도 자신이 밤에 끝내준다고 자랑스러워할까요? 물론 여자들 중에서도 자신이 밤에 끝내준다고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과 하룻밤을 보내고 나면 남자들이 맥을 못 쓴다고 말이죠. 여러분도 기억에 남는 잊지 못할 여자가 있으신가요? 요즘은 여자들도 남자들이 잠자리 실력에 자부심을 가지는 것처럼 나 정말 끝내주게 잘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여자들도 많아졌습니다. 잘한다면 어떤 게 잘하는 것일까요? 자신과 잠자리를 보내고 나면 남자들이 쩔쩔매고 안달나면서 너는 진짜 최고야, 진짜 너무 좋아, 이런 칭찬들을 많이 듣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남자들이 잠자리 후 립서비스로 한 말일 수도 있고 그녀와 직접 자보는 것이 아닌 이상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은 남자를 정신 못 차리게 만드는 잠자리 최고의 여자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게 잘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여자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과 남자들이 달아오르는 미묘한 포인트들, 많은 여성 유튜버나 인터넷에서 알려준 것들이 아닌 못 잊을 정도로 잘하고 좋았었다는 여자를 만나봤던 남자분들의 말과 자신이 잘한다고 하는 여자들의 말을 하나하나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잠자리에서 끝내주는 남자를 정신 못 차리게 만드는 여자들의 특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남자를 정신 못 차리게 만드는 여자들의 특징 첫 번째, 빠르게 딱딱해지는 여자. 남자만 딱딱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자들도 흥분하고 성적인 자극을 받으면 중요한 부위에 혈류가 모이면서 팽창하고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면서 딱딱해지게 되죠. 이런 것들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여자를 남자들은 잘하는 여자라고 합니다. 잠자리 시작과 동시에 느끼는 여자, 이런 여자를 말합니다. 보통 여자보다 남자가 절정을 빨리 느끼기 때문에 솔직히 여자를 어루만지고 이곳저곳 달아오르게 하기 위한 일은 크게 의미가 없고 빠르게 절정을 느끼고 싶은 욕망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자가 준비가 안 된다면 고통만 따르게 되고 홍콩 티켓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죠. 그리고 여자는 다음 짬자리를 원하지 않게 되겠죠. 선천적으로 성감이 발달해서 잘 느끼는 여자가 있는 반면에 불감증인가 싶을 정도로 잘 느끼지 못하는 여자도 있습니다. 절정까지 이십 분 정도 걸린다는 일반인의 기준으로 어떤 잠자리 고수 여성분의 특별한 팁을 하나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모든 남자에게도 좋고 여자에게도 좋은 팁입니다. 여성 고수는 남자와 잠자리를 가지기 전에 자신의 몸을 만져서 자신을 미리 흥분시켜둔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보통 느낌이 빨리 오는 반면 여자들은 그 느낌이 천천히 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간격을 줄여주는 겁니다. 자신이 미리 흥분을 시켜놓으면 잠자리를 시작했을 때 느낌도 빠르게 오고 남자가 언제 자기에게 들어오든지 자신은 무조건 만족할 수 있다고 말이죠. 어떤가요? 남자들이 긴 시간 전이를 위해 노력하는 시간을 줄여주고 여자도 언제든 만족할 수 있으니 서로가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빠르게 느끼게 되면 남자들도 내 파트너를 만족시켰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이런저런 다양한 시도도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십 분 삼십 분 서로의 몸을 끌어올려줘야 하는 이런 시간을 줄여주는 여자, 남녀 모두가 만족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여자들을 남자들은 정말 잘하는 여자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두 번째, 순진하고 얌전했던 여성이 침대에서는 적극적으로 돌변할 때 잠자리를 즐기고 좋아한다는 여성들을 보고 우리는 새끼 있다는 말을 쓰곤 합니다. 눈매가 찢어지고 입술이 도톰하며 콧망울이나 눈 밑에 점이 하나씩 있을 것만 같고 성격적으로도 털털하면서 슬쩍슬쩍 스킨십하며 도발도 하고 야한 말을 잘하는 끼부리는 여자가 아닌 낮에는 얌전하고 조용해서 착해 보이기까지도 하는 여자, 마치 선생님을 연상시키게 하는 여자가 밤만 되면 적극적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여줄 때 남자들은 이런 여자에게 더욱 자극이 크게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여자들이야말로 잘하는 여자라고 남자들은 생각하죠. 연애 경험이 많고 잠자리 경험이 많은 남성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오히려 자기가 잘하고 끝내준다고 잠자리 이야기를 서스럼없이 말하는 여자치고 정말 잠자리가 끝내주게 좋았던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평상시에 순둥순둥하고 얌전한 여자가 잠자리에서 돌변할 때 그때는 정말 미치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일본 여자가 왜 그렇게 사랑을 받냐면 평소 집안일과 남자에게 내조를 잘 해주는 것도 있지만 일상 속에선 그렇게 조용하고 얌전하다가 밤만 되면 그렇게 난리가 난다고 합니다. 예전 마녀사냥이라는 한 티비 프로에서는 낮에는 지고 밤에는 이기는 스타일이라고 해서 이것을 낮저밤이 스타일이라고 했죠. 여러분들도 낮에는 얌전하고 조신한데 밤에는 백팔십 도 달라지는 뜨거운 여자 어떠신가요? 세 번째, 물이 많은 여자. 뜨거운 사랑을 하기 위한 신체적 준비물은 남자는 몽둥이의 강직도, 그리고 여자는 그곳의 물기가 중요합니다. 고통 없이 즐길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천연젤이죠. 그만큼 여자에게 풍부한 물은 중요합니다. 남자도 나온다고 하지만 아주 극소량일 뿐이죠. 여자의 물은 사랑을 더욱 아름답고 깊고 오랫동안 지속시킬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자의 그곳에 가뭄이 온다는 것은 남자와의 잠자리가 불편하기 때문이다. 남자가 밤일을 제대로 못한 것이다. 이런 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남자들이 가뭄을 확인하면 여자의 몸이 달아오르지 않았고 내가 이 여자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자신감 하락과 함께 당황하며 남자의 몽둥이도 바람이 빠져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밋밋한 잠자리를 이어가게 되거나 결국 중간에 포기하게 되죠. 나는 잘 못 느껴요 라고 말하는 여성분들은 자기 자신의 중요한 그곳도 메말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남자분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선천적으로 그곳에 물이 많이 없고 잘 느끼지 못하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병원 상담을 받아보시길 조심스럽게 추천드리며 젤 같은 윤활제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은 자극에도 물이 풍부하게 나와서 뜨거운 잠자리를 빠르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여자가 남자들이 말하는 잘하는 여성입니다. 네 번째, 남자를 흥분시키는 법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여자. 정말 잘하는 여자는 자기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남자의 몸에 대해서도 잘 압니다.
어디를 언제 자극하고 만지면 남자들이 좋아하는지, 어떤 부분이 남자를 크게 자극시킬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들마다 크기와 신체 구조가 다르듯 모든 것들이 다르지만 신체의 자극 외에도 말하지 않았는데도 관능적인 행동으로 흥분도를 올려주고 남자가 죽기 일보 직전에 다시 끌어올려서 자극을 시켜주는 여자. 결국에 잠자리는 삽입을 통해야지만 이루어집니다. 남자들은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선다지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등과 함께 관계가 길게 이어진다면 자신의 몽둥이가 흐물흐물해지지는 않을까 매우 걱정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수많은 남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죠. 이 시기를 잘 알아채고 다시 남자의 몽둥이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여자가 정말 잘하는 여자입니다. 다섯 번째, 강약 조절을 잘하는 여자. 아무리 이쁘고 몸매가 좋다 해도 이상하게 땀만 뻘뻘 흘리고 재미없는 여자가 있는 반면 별다른 힘 안 들이고도 그녀와 내가 하나가 되는 듯한 일체감과 리듬감 있게 원활한 잠자리를 이루는 여성들도 있습니다. 정말 잘하는 여자는 이렇게 잠자리에서 강약 조절을 잘합니다. 남자의 능력에 따라서 어떨 때는 강하게 조여주다가도 약하게 풀어주면서 남자를 강하게 자극시켜주는 여자. 어떤 남자든 남자를 잘 다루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여자를 정말 잘 안다고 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남자들의 몽둥이가 힘이 없으면 강하게 조여서 조절해주고 반대로 너무 강해서 순식간에 끝내버리는 위기에도 약하게 풀어줘서 지속시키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는 여성들을 보게 되면 남자들은 이 여자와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잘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강약 조절을 잘하는 대다수 여성분들은 하체가 단단한 경우가 많습니다. 필라테스나 요가를 오래 했던 분들에게 발현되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이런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여성분들은 하체를 단련해줘야 하며 특히 홈 트레이닝으로 집에서도 기구 없이 할 수 있는 스쿼트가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잠자리에서 끝내주는 최고의 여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남자를 적극적으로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잘 이해하고 노력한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잠자리가 될 것입니다. 중년사랑위원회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